왜 어떤 마음에서 그렇게 가해를 하게 되는 걸까요?
어, 제가 그들의 마음으로 들어가 보진 못했지만 이게 잘못인지 모르고 살아온 그런 게 더 큰 것 같아요. 그 아까도 어머니가 그 키워드로 나왔지만 그게 부모님 영향일 수도 있고 아니면 사회에서 직접적으로 제재해 주시는 사람이 없어서일 수도 있고.
음, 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은 학폭에 대한 이런 더글로리 같은 드라마도 있고 사실 이슈들도 많은 연예인들이나 많은 공인들이 이런 학폭 이슈로 좀 물러나거나 이렇게 좀 이제 미래에 피해받는 것들이 많이 소개되면서 조금 이런 것들이 이제 사람들이 인식하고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래서 좀 다행히 줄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사실 뭐 이런 툴은 그 어떤 사람들의 그 버즈를 통해서 어, 어떤 생각을 전형적으로 하고 있는지를 이제 처음 발견하기 위한 툴이고요.
네.
이제 지금 인턴을 하고 계시지만 계속 이제 그 분석을 하게 되면 왜 저럴까에 대한 어떤 내밀한 동기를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예, 근데 그런 관점에서 더 좀 심층적으로 분석을 할 여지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제 이런 모니터링 툴은 말 그대로 맨 처음에 시그널을 이제 모니터링하는 거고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뭐 저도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어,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게 되는데 실제 사건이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글로리에서 이제 묘사된, 어, 이제 그 송혜교 배우가 이렇게 고데기로 막 지짐당하고 이랬던 것이 실제로 이제 고데기 사건이라는 게 그 학폭으로 있었대요.
아, 네.
예, 그래서 여기 오기 전에 어, 잠깐 그 유튜브에서 그 실제로 고데기 학폭을 당하셨던 분, 이제는 삼십 대 초반이 되셨던데 그분이 이제 유튜브에 나오신 거를 봤어요.
음.
어, 근데 제가 보면서 많이 안타까웠는데 또 한편으로는 좀 그 내용이 아쉬웠던 게 그 당연히 이제 그 출연을 하셨고 피해자였던 분이 출연을 하셨고 또 다른 분들이 같이 이제 패널들이 얘기를 했는데 그분에 대해서 물론 이제 굉장히 안타까워하고 슬퍼하고 공감을 해주긴 하지만 오히려 그 가해자에 대해서는 어, 왜 그렇게 했는지에 대해서 아무도 생각을 못 하더라고요.
음.
생각하려고 하지도 않더라고요. 근데 피해자분한테도 어, 이제 패널들이 물어보는데 어, 그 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그때 기분이 나빴었나 봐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보면서 어쩌면 우리가 저런 가해 행위의 어떤 내밀한 사회적 동기를 전혀 이해하지 못한 채 마치 그냥 그 비가 내리고 그냥 천둥이 치는 자연현상처럼 나쁘지만 어쩔 수 없는 그냥 그 트렌드라고 우리가 넘어가 버리는 게 아닌가?
음.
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근데 그런 관점에서 사실은 저는 좀 중고등학교 때 저도 이게 학폭을 많이 그 직간접적으로 보고 겪었거든요. 뭐 직접 당하진 않았지만 어 좀 많이 본 편인데, 하나 좀 공통적인 건 그랬던 것 같아요. 중학교 때도 그렇고 고등학교 때도 그렇고 어 가해를 하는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음, 들떠 있어요. 들떠 있고 어, 자랑스러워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이 힘이 있다는 것을 스스로 확인을 하면서 어, 만족감을 얻고 어, 그 자랑스러워하는 게 있더라고요. 예. 근데 그 이후에 어, 저도 이제 이런 리서치를 하면서 단순히 이제 온라인 분석만 하는 게 아니라 당연히 온 오프라인으로 같이 보면서 사회 현상을 분석을 하게 되는데, 어, 그 교육학 쪽에서 그런 이 학교 생활에 대해서 분석한 논문이 있는데, 어, 그런 게 결론이었던 것 같아요. 결국에 이 학교라는 사회에서 가장 힘이 있는 학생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어, 두 가지더라고요. 하나는 공부를 아주 잘하거나 <laughs> 아니면 그 주먹을 쓰거나 어, 그런 거죠. 근데 어, 사실은 공부를 잘하는 것하고 이렇게 일진 행세를 하는 것하고가 어, 근본적으로는 굉장히 동일한 그 권력놀이인 거예요. 이 학교라는 시공간에서는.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요즘은 점점 이 학폭의 양상이 옛날에는 공부하는 애들은 따로 그냥 공부를 하고, 어, 일진은 그 공부하고는 그냥 담을 쌓고 이렇게 그 어, 주먹만 쓰고 애들을 괴롭혔는데, 그게 아니라 서로가 이제 친구가 돼가지고 어, 뒤엉켜서 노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더라. 어, 그 안에서 안정적으로 권력을 누리고 기득권으로서 자기가 어, 뭔가 가해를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다는 것 자체가 어, 굉장히 그 그들에게는 만족감을 높이는 어, 그런 결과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어떤 내밀한 이제 사회심리적인 메커니즘을 우리가 이해를 할 필요가 있고, 근데 그동안은 이제 민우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런 어떤 가해에 대해서 어, 전혀 어떤 브레이크 장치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고데기 사건도 그 가해자가 두 명이었는데 한 명만 그 처벌을 받았고 그 처벌이 어, 일주일 정학이었더라고요. 근데 일주일 정학을 받았는데 어, 저는 흥미로웠던 게 그분의 증언에서 그 두 분이 대학생이 돼가지고 같은 대학에서 또 만났대요. <laughs> 어, 그 상상이 안 가는데 음, 있을 수 있는 일이죠. 근데 재밌는 거는 그 가해자였던 대학생이 이제 수년이 지나가지고 그 피해자를 우연히 그 캠퍼스에서 마주쳤는데 그때 반응이에요. 자기 옆에 있던 그 친구하고 그냥 후배들한테 야, 나 쟤 아는 애야 그러면서 굉장히 자랑스럽게 어, 얘기를 하면서 아주 그 약간 새디스틱한 미소를 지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게 우리가 이런 이제 가해자들을 이해를 못하니까 혹은 이해를 하려고 하지 않으니까 어, 저렇게 악한 인간도 있구나 라고만 하고 넘어가거든요. 근데 그게 과연 이제 굉장히 극소수의 우리가 이해받지 못할, 이해하지 못할 행동인지 아니면 이 학교라는 시공간, 더 나아가서는 우리 사회라고 하는 시공간이 어떤 면에서는 정글 같고 그 안에서 누군가를 짓밟으면서 약간 가학적인 쾌감을 얻고 또 내가 그럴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사실 나는 어, 성공한 기득권이다 어, 라고 느끼는 어떤 그 사회심리적인 메커니즘이 있지는 않은지 뭐 그런 부분들을 좀 우리가 더 그 맥락을 이해하면서 좀 실체적으로 데이터를 통해서 더 확인을 하고 어, 심층적으로 좀 연구를 할 여지는 없는지, 예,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음.
예, 마지막으로 수렴되는 서사를 볼까요? 어, 현실, 처절, 대한민국, 가능 이런 거네요. 이런 처절한 현실, 이 글로리에서 그린 어, 처절한 현실이 대한민국에서 실제로 가능하다, 어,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어, 사람들이 실제로 이렇게 느낀다는 건데 이 수천 수만 개의 키워드가 서로 연결되어 있는 관계가 있는데 결국에 사람들이 하고 싶은 수렴되는 얘기는 이제 이런 특성이 보이는 건데, 예, 그만큼 사람들이 이제 감정이입을 많이 하면서 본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네.
민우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대한민국 현실을 바-, 실제로 글로리가 반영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네, 저는 뭐 이 학폭 이슈는 다른 이슈에 비해 굉장히 이 드라마 때문에 뜬 게 아니고 사실 계속 어떤 연예인들이라든지 뭐 다른 최근에 굉장히 오래 이어져 있는 담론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그만큼 대한민국에 만연돼 있는 그런 현실이라고 보이고 사람들이 이것에 공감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그래서 아까 고데기 사건도 얘기해 주셨지만 뭐 그런 현실보다 끔찍한 드라마는 없다고 이런 말도 있듯이 굉장히 대한민국에 충분히 일어나고 있고 지금도 어느 음.
네. 음. 음.
공간에서는 피해받는 학생들이 있을 그런 대한민국의 처절한 현실, 현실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저는 한편으로 이 작가가 그리고 싶은 그 현실이 무엇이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은 우리가 이제 학폭에, 학폭을 소환하고 자꾸 이제 학폭 얘기를 하게 되지만, 사실 학폭 장면이 나왔던 거는 제 기억으로 일, 이 화 정도밖에 없었거든요. 그리고 나머지는 어떻게 보면 이제 현재의 상황이잖아요.
다들 자라나서 이제 사회 생활을 하고, 그리고 가해자들은 대체로 사회에서 안정적이거나 기득권이 돼가지고 그들끼리 패거리를 지어서 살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그리고 그것이 이제, 어, 그 사실은 죽어 있어야 할, 어, 없었어야 할, 지워졌어야 할 피해자가 목소리를 내고, 어, 꿈틀꿈틀 움직이면서 이제 그 체제가 뭔가 이제 균열이 나기 시작하는 그런 모습을 이제 그렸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 제가 알기로는 작가님 따님분이 그 내가 학교에서 맞고 오는 게 마음이 편하겠어?
음.
때리고 오는 게 마음이 편하겠어? 이런 질문을 시- 시작으로 이 드라마를 썼다고 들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게 실제로 이제 이 편 파트 투에서 작가님이 이제 어떻게 또 보여주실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가해자와 피해자를 어떻게 그리시고 어떤 스토리로 네, 이 복수극을 완성하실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음. 네. 예. 그러니까 저는 여기 키워드에서 결국은 시청자들이 대한민국을 소환하고 있는데, 어, 이제 우리 대한민국 사회가 지금 어떤 사회이고 그리고 어떠한 사회로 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스스로 느끼게 돼요. 어, 어떻게 보면 그동안은 우리가 그런 어떤 가해 행위를 하는 것을 어떤 면에서는 경쟁 사회에서 이 정글 속에서 강자가 그냥 약자를 잡아먹는, 어, 그런 행위로 일종의 자연현상처럼 우리가 그냥 받아들이면서 살았던 것이 아닌가, 어, 그런 생각이 들고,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적절한 어떤 응징, 예방, 어, 그리고 대처가 시스템 차원에서 이루어질 때 그것이 어떤 문명사회의 국가가 아닐까, 어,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아무튼 여러 가지로 생각할 거리를 많이 던져주는, 어, 그런 드라마고, 어, 저도 지금 많이 기대가 됩니다. 근데 우리도 좀 더 그 내밀한 맥락을, 어, 앞으로 더 심층적으로 분석을 하면서 보도록 하죠.
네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